쓸고 만약약 진실로 구자 구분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쓸고와 만약약이 상당히 비슷하죠. 쓸고자는 고발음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풀이 오래돼서 맛이 없습니다. 써요. 쓸고. 고난, 고통, 고행, 고민, 고생, 고락 이럴 때 씁니다. 같을 약자는요, 만약약으로 문장에 많이 쓰는데 오른우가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풀이, 오른쪽에 있는 풀이 약초 같은데 <laughs> 같은데 같을 약자로 보십시오. 만약에 오른쪽에 있는 것이 네 거라면 만약 약자입니다. 이렇게 좀 연상을 하십시오. 나물 같은 것을 같은 종류끼리 몰라 담았다, 골라서 담았다. 같을 약자, 약혹, 약간, 만약. 만약이 제일 많죠? 진실로 구자는요, 아래 글귀구만 하시면 됩니다. 원래 풀이름 구자였습니다. 나중에 진실로가 되어서 외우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문장에서 진실로 뭐 한다면 이라고 정말 많이 나옵니다. 진실로 구차하다라는 뜻까지 갖고 있어서 말이나 행동이 당당하지 못한다거나 살림이 몹시 가난한 걸 구차하다고 할 때도 씁니다. 쓸고 만약약 진실로 구 구분합니다.